B3 OBD HUD 자동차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다양한 기능을 갖춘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자동차 전자 액세서리입니다. 운전 중 실시간으로 속도, 소음, 연료 소비, 전압 및 시간을 표시하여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과속 및 피로 운전 경고 기능을 포함해 안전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B3 OBD HUD는 대시보드를 깔끔하게 유지하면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여 운전 집중도를 저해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높은 밝기 조절 기능과 정확한 시계 보정으로 다양한 운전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운전의 즐거움을 더하고 싶다면 B3 OBD HUD 디스플레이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UGREEN PCIe SSD 디스크 박스용 M.2 NVMe SSD 케이스는 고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최대 4TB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을 지원하며 고속 10Gbps 전송 속도를 통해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M 및 BNM키를 지원하여 다양한 SSD와 호환이 가능하며 윈도우즈, 리눅스, 마코스 등 다양한 운영체제와도 호환됩니다. 2230부터 2280까지의 다양한 크기의 SSD를 수용할 수 있으며 탁월한 열 방출 기능과 안전성을 갖추고 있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간단한 plug and play 기능으로 설치가 용이하며 콤팩트하고 휴대하기 쉬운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 리뷰에 의하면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피터 KHANUN의 두꺼운 이불은 진정한 구스다운으로 만들어져 가볍고 편안하며 통기성이 뛰어난 겨울 담요입니다. 100% 순면 원단으로 제작되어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며 90%의 구스다운 충전재를 사용하여 따뜻한 한기를 제공합니다. 이불은 특별한 명절 선물 세트 느낌의 케이스에 담겨 빠른 배송으로 제공됩니다. 적은 냄새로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부드러운 터치감과 만족스러운 품질을 자랑합니다. 필파워의 부족으로 포근함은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가격 대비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가운 겨울, 따뜻한 포근함을 선사하는 이불로 가족 모두에게 따뜻한 시간을 선사해보세요. 애시저위 140W GaN 데스크탑 충전기는 최신 기술을 적용한 고속 충전 솔루션입니다. 이 충전기는 맥북, 삼성 및 아이폰 등 다양한 기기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여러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강점은 높은 출력 전력과 지능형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Type-C 및 USB-A 포트를 포함한 4개의 출력 인터페이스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GaN 기술을 도입해 발열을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무게가 가볍고 휴대가 쉬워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안정적이고 빠른 충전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UGREN USB-C HDMI 어댑터 케이블은 최신 기술의 영상 출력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노트북의 C타입 출력 포트에 완벽하게 호환되며 아이폰 15, 샤오미 맥북 프로 에어, 아이패드 프로, 삼성 갤럭시 등 다양한 디바이스와 적합합니다. 견고한 포장을 통해 빠른 배송과 안전한 제품이 보장됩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의 빠른 배송과 우수한 품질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가격 대비 훌륭한 가치를 제공한다고 언급합니다. 4K 화질 출력이 가능하여 프로젝트, 멀티미디어, 모니터, 컴퓨터, TV 등의 다양한 장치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성능과 높은 호환성으로 필수적인 연결 도구를 제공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진드기 제거제 휴대용 진공청소기는 뛰어난 청소 성능으로 침구류의 먼지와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미세한 먼지까지 잘 빨아들이며 다층 필터 시스템을 통해 더욱 깨끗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온의 열풍과 UVC 기술이 결합되어 다중 효과적인 진드기 제거가 가능하며 사용자가 추천할 정도로 만족스러운 품질을 자랑합니다. 다만 제품이 조금 무거운 편이라는 의견이 있으며 무선 모델이 추가되면 더욱 편리할 것이라는 소비자 의견도 있습니다. 스마트홈 환경에 알맞은 이 제품으로 쾌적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ONEMIX 화이트로드 남성 에어쿠션 운동화는 여름 조깅이나 야외 스포츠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신발은 양말과 함께 착용하면 딱 맞으며 뉴발란스 1080과 비교했을 때 길이는 3mm 길고 폭은 2mm 좁아 전체적으로 탄탄한 쿠션감을 제공합니다. 평균 이상의 쿠션을 가지고 있어 짧은 달리기나 장거리 걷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엑스트라 와이드 2 플러스 너비로 디자인되어 편안함을 제공하며 가성비를 고려했을 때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운동화는 탄성밴드 클로저로 쉽게 착용할 수 있고 메쉬 갑피로 통기성이 뛰어납니다.
UGREEN 아이폰용 마그네틱 케이스는 아이폰 16, 15, 14, 13 프로 맥스와 완벽히 호환되며 충격 방지와 카메라 보호 기능을 제공하여 안전한 사용을 보장합니다. 유저들은 탄탄한 내구성과 투명한 디자인에 큰 만족을 표시하고 있으며 얇고 강력한 맥세이프 기능은 믿을만한 부착력을 자랑합니다. 케이스는 반포장 형태로 제공되며 자기, 지문 방지, anti-scratch, 방진, 방수 기능을 포함 경량성과 미끄럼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어 실용적입니다. 무선 충전을 지원하여 편리함을 더하며 스타일리시한 투명 디자인은 아이폰의 원래 디자인을 돋보이게 합니다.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 이 케이스는 아이폰 사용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됩니다. 애시저 보조 배터리는 15,000mAh의 용량을 자랑하며 장시간 외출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고속 충전기입니다. USB-C 케이블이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케이블 없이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가능하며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을 비롯한 다양한 기기들과 호환됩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하기 용이하며 특히 장거리 여행이나 비행 중 노트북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플라스틱 쉘 소재로 내구성이 좋으며 LED 램프로 남은 배터리 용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빠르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으며 듀얼 출력 인터페이스를 통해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제품은 ESSAGR 브랜드의 정품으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과 효율적인 충전을 보장합니다. 앵커 621 파워뱅크는 5000mAh 용량을 가진 강력한 휴대용 충전기입니다. 아이폰 14와 완벽하게 호환되며 라이트닝 커넥터가 내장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 Type-C 입력 인터페이스를 통해 충전할 수 있으며 고품질의 플라스틱 쉘로 제작되었습니다. 높은 안전 기준을 충족하여 신뢰할 수 있고 제품은 불량 없이 작동합니다. 일부 구매자들은 배송 과정에서 불편함을 경험했지만 대체로 배송과 제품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앵커의 우수한 기술력으로 제작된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기기를 충전합니다. T20-COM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GPS 내비게이션은 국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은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박스 개봉 후 포장 상태와 구성품 완벽도를 확인한 고객들은 이 제품의 품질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차량 오디오의 블루투스와 매끄럽게 연결되며 조절 가능한 거치대는 경제성을 더해줍니다. 설치 후 뛰어난 시스템 반응 속도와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BT 연결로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T20-com은 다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완성도로 추천할 만한 선택입니다.
K8 100키 무선 기계식 키보드는 세 가지 연결 모드를 지원하며 full key hot swap 기능을 제공합니다. 깔끔한 마감과 tri mode 연결, 다채로운 조명 효과, 세심한 가스켓 머플러 구조로 만든 이 키보드는 특히 독거미 87PRO와 비교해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유무선 세 가지 방식의 연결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으며 100키 배열과 ABS 플라스틱 재질의 키캡으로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키캡이 3핀이라는 점과 보호 덮개가 포함되지 않은 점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사무실 또는 데스크탑 환경에서의 사용에 특히 추천드리며 만족스러운 타건음과 키감으로 사용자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ASOMETCH USB C타입 고속 충전기는 최대 출력 110W로 다양한 기기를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multi-port 충전기입니다. 특히 PD 및 QC 3.0 지원으로 아이폰 14, 13 등 최신 스마트폰과 샤오미 기기도 빠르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무선 충전 속도는 다소 느리지만 다양한 포트별로 안정적인 충전 성능을 제공하며 절전 모드 덕분에 충전 후 디스플레이가 자동으로 꺼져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와 삼성 등 다양한 브랜드 기기와 호환 가능하며 동시에 여러 장치를 충전하는 상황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가성비가 우수하여 두 번째 구매를 고려하는 사용자도 많습니다. 또한 지능형 충전 기능을 탑재하여 스마트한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